안녕하세요, 공방입니다. 아, 공방 설통자리를, 최고의 설통자리가 있다 그래서 와봤거든요. 아, 너무나 공방도 벌을 키우고 있지만 소문이, 벌이 잘 든다 소문이 나서 공방이 진짜 자리가 얼마나 좋나 한번 와봤어요. 여긴 것 같으네요. 아, 이쪽도 완전 바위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숲이 단점이 좀, 숲이 좀 많이 우거진 게 좀 흠인 것 같기는 한데, 아, 저기도 바위가 하나 보이는데 저기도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기도, 저기도 바위에 벌 밑에 벌통이 좀 있나 본데요. 일단 여기 가까운 데 거부터 한번 볼게요. 여기에 뭐 벌이 굉장히 잘 든다 그러는데, 아, 바위가 괜찮네요. 괜찮기는. 괜찮은 게 아니라, 아, 이것도 굉장히 비가 전혀 안 맞겠네요. 아, 좋아요. 바위는 진짜. 아유, 괜찮은데요. 아, 벌이, 아, 벌이 있네요. 그냥 벌을 여기 두고 그냥 키우는 것 같습니다. 네, 벌이 들어있네요. 어, 벌이 이게 어떻게 관리를 안 하는 건지 관리가 잘 안 돼 있네요. 늦게 들어온 벌 같기도 하고. 아, 이거 벌통 자리는 어우, 진짜 좋네요. 어, 뭐 비가 전혀 들어올 수가 없게 생겼네. 좋아요. 이쪽도, 이쪽도 그렇고, 어우, 뭐 어마어마하네요. 아, 이 바위가 아주 좋게 생겼는데요. 바위가 좋아요. 단점이 앞이 좀 막힌 게 단점이네요. 그렇지 않으면 아주 좋은데 전부 바위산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. 아, 벌을 그냥 두고 키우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. 아니면 늦게 들어온 벌이라 그냥 내비둔 것 같습니다. 아마. 아, 괜찮네요. 아주 좋아요.
이쪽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저기 위에도 벌이, 벌통이 있다고 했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가는데 큰 무리는 없으니까. 여기도 벌이 있나 봐요. 벌이 있는지 없는지는 가봐야 알겠지만, 어, 공방기 아니다 보니까. 아, 여기도 벌통이 많네요. 벌통이 많습니다, 여기도. 아, 여기는 뭐 벌통이 많은 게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던 데라 대물림 한 데네요. 어우, 여기도 벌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여기는 균사가 많네요. 여기 보세요. 여기는 앞에 뻥 터져 있고 위에는 이렇게 그냥 뭐 비가 전혀 안 들어치게 이렇게 돼 있네요. 야, 좋네, 좋아. 저 밑에도 한번 볼까요? 저 밑에도 여기에도 벌통이 있는데 보니까 이쪽도, 아, 여기도 벌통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, 아, 여기는 벌이 없군요. 아, 하여튼 자리 좋습니다, 여기. 여기서 벌을 많이 받는다 하더니 자리가 좋아요. 자리가 아주 그냥 명품이네요. 공방 같으면 이 옆에다 벌통을 몇 개 더 놓겠는데 어찌 안 나왔네요. 이거 다 무너져 있고 벌통이. 아, 참. 이거 수리해서 놓으면 되는데 안 났네요. 열심히 일해라. 아, 참. 이건 또 무슨, 무슨 버섯입니까, 이거? 예? 무슨 버섯이에요, 이게? 어휴, 나가야 되겠어요. 아, 내려가야겠습니다.
아, 자리 좋아요. 여기가 공방 자리 같으면 저쪽 위로도 그렇고 벌통을 몇 개 더 쫙 갖다 놓겠구만. 욕심이 없는 분이에요, 확실히. 예, 욕심이 많으면 벌통을 어마어마하게 놓을 거 아닙니까? 하기사 뭐 벌통 많다고 벌은 한정돼 있고 뭐 벌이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죠, 물론. 아, 아, 자리 탐나네요, 진짜. 이쪽으로 이렇게 저 밑에도 나와도 되고, 여기는 벌통 나왔던 데인데 벌통을 가져갔는 것 같으네요. 벌을 가져간 것 같습니다. 자, 공방 오늘도 자 시원하게 흘러가는 물 쳐다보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